안녕하십니까. 신차읽어주는남자 신남입니다. 이번 달은 2분기 마감과 동시에 개별 소비세 30% 할인이 종료되는 달입니다. 이런 여러가지 이슈로 인해 그동안 구매 타이밍을 기다리셨던 많은 분들이 이번 달에 계약 진행을 하셨고요. 오늘이 6월 20일인데요. BMW는 이미 이번 달 목표를 달성해서 할인을 줄인 딜러사도 많습니다. 벤츠는 역대급 할인으로 인해 이번 6월이 판매량 최대치를 달성할 걸로 보입니다. 어디까지 올라갈지 눈치만 보셨다면 BMW와 벤츠는 이번 달이 구매 타이밍이라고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번 달 할인율이 높은 순으로 수입차 15개 차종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항상 좋은 프로모션을 제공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견적이 필요하신 분들은 더보기란의 견적 문의 링크를 통해 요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15위는 포드의 레인저 와일드트랙입니다. 북미 중형 픽업트럭을 대표하는 모델이고요. 현재 국내 판매되고 있는 픽업트럭 중에서 가장 높은 수준의 주행 보조 시스템을 탑재했다고 합니다. 차량가 6,350만원에서 이번 달 300만원 할인 적용하면 6,050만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할인율은 4.7%입니다. 14위는 벤츠의 SL63 AMG입니다. 대기 계약이 많았다가 차량 가격이 나오고 취소 물량도 많았다고 하는데요. 리뷰를 보면 실차주분들은 만족하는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처음엔 할인이 거의 없었는데요. 이번 달 프로모션 585만원 정도였다가 현재 월말이라 1,500만원까지 가능합니다. 할인 후 차량가는 2억 1,860만원이고요. 할인율로는 6.4%입니다. 13위도 벤츠의 GLS 600 마이바흐 모델입니다. 이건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별로 없는 모델이긴 한데요. 할인이 좋아져서 안내해드리는 겁니다. 이번 달 할인은 2천만원까지 가능하고요. 할인 적용해도 2억 7,760만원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우리들은 살 돈도 없지만 이 돈 주고 이 차를 왜 사지? 할인율은 6.7%입니다. 다음 12위는 지프의 랭글러 루비콘 4도어입니다. 이번 달 핫딜로도 진행했었는데요. 차량가가 약 700만원 이상 내려갔음에도 불구하고 반응이 예전 같지가 않습니다. 할인 600만원 적용하면 6,790만원의 구매가 가능하고요. 할인율은 8.1%입니다. 다음은 BMW의 4시리즈 기반 전기차인 i4입니다. 차량가 7,730만원에서 할인은 850만원까지 가능하고요. 댓글에 전기차 보조금 포함한 할인이 850이냐고 물어보시는데요. 당연히 전기차 보조금은 별도로 받으시는 조건입니다. 할인 적용하면 6,880만원으로 할인율로는 11%입니다. 10위는 벤츠의 S450입니다. 이번 달이 S클래스 판매량 역대 최고가 되지 않을까 하는데요. 그동안 할인이 거의 없던 S클래스가 이번 달에 할인을 풀면서 판매가 많이 됐습니다. 지금 이 모델도 이 할인으로는 몇 대 안 남은 걸로 알고 있고요. 이번 달은 개인이 구매하셔도 2,160만원까지 할인됩니다. 법인이시면 3% 추가 할인이 적용되기 때문에 2,710만원까지 할인됩니다. 할인율로는 12.1%네요. 다음 9위는 BMW의 740i입니다. 차량가 1억 7,370만원이고요. 할인 2,200만원 적용하면 1억 5,170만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아시겠지만 이 모델은 오토매틱 도어가 빠진 모델입니다. 오토매틱 도어가 들어간 모델은 2천만원까지 가능하고요. 할인율로는 12.7%입니다. 8위는 미니의 클럽맨 S 멀티톤 에디션입니다. 차량가 4,930만원에서 할인 650만원 적용하면 4,280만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할인율은 13.2%입니다. 이 모델은 BMW 파이낸셜 저금리 할부를 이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선납 30% 이상 36개월 할부로 이용하시면 0.99%의 초저금리로 진행이 가능합니다. 7위는 벤츠의 EQE 350입니다. 이번 달 벤츠는 전기차 라인업 할인율도 많이 좋은 편인데요. 차량가 1억 300만원, 할인은 1,433만원까지 가능하고요. 법인에서 진행하시면 추가 6% 할인 적용되는 모델이라 금액으로는 2,051만원까지 할인됩니다. 다음 6위는 BMW의 520i 럭셔리입니다. 차량가 6,800만원이고요. 할인은 1,050만원이 최대입니다. 이 할인은 Skyscraper 컬러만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블랙이나 화이트만 선호하시는데요. Skyscraper 실제로 보시면 고급스러운 컬러입니다. 5시리즈 신형 출시되면 차량가도 오르고 개소세도 오르고 할인도 거의 없기 때문에 520i를 할인받아 5,750만원에 구매할 수 있는 건 이번 달이 마지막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5위는 벤츠의 eqa 250 AMG 라인입니다. 이 모델도 이번 달에 할인이 좋아져서 많이 판매된 모델인데요. 차량가 7,360만원에 할인은 최대 1,209만원까지 가능하고요. 할인율은 16.4%입니다. 다음 4위는 BMW의 530e입니다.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전기 충전도 가능한 모델이라 가까운 거리 출퇴근하시는 분들에게는 경제적인 모델인데요. 차는 정말 좋은데 기본 차량가가 높아서 그런지 재고는 아직 많습니다. 이번 달 1,500만원까지 가능하고요. 할인율로는 17.1%네요. 3위는 폭스바겐의 투아렉 프리미엄입니다. 폭스바겐은 이번 달에 투아렉을 제외한 모든 모델이 출고 정지 중입니다. 정확히 무슨 이유인지는 모르겠지만 빠르면 이번 달이나 다음 달 초에 풀린다고 하고요. 현재는 투아렉만 출고가 가능합니다. 할인 1,618만원은 현금 구매 시 할인 금액이고요. 할인율로는 18%입니다. 다음 2위는 BMW의 530i 럭셔리입니다. 차량가 7,780만원에서 1,450만원 적용하면 6,330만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530i도 할인받아 이 가격에 살 수 있는 건 이번 달이 마지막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할인율은 18.6%네요. 마지막으로 1위는 BMW의 120i M팩입니다. 월초에 핫딜로도 진행을 했었는데요. 아직 재고가 몇 대 남아있다고 합니다. 현금으로 구매하셔도 950만원까지 가능하고요. 할인 적용하면 3,940만원입니다. 할인율로는 19.4%인데요. 1시리즈가 할인할 수 있는 선을 이미 넘었기 때문에 다시 오기는 어려운 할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이번 달 수입차 할인율 순위 15개 차종을 설명해드렸습니다. 이번 영상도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신차 읽어주는남자 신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